연준의 1월 이제 판단 어떻게 될까요? 아무래도 좀 복잡 미묘할 수 있는데요. 일단 금리를 낮추기에 고용 상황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근데 그렇다고 또 물가가 상황이 어떠냐? 물가는 좀 이제 안정세입니다. 그러니까 물가 관련해서는 뭐 지금 걱정을 하면서 이제 예전처럼 관세로 인한 즉각적인 어떤 충격파를 고민할 정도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수요가 둔화됐거든요. 수요가 왜 둔화됐냐? 고용 때문이죠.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이후로 점점 이제 기업들이 이 불확실성 때문에 굳이 고용을 늘리지 않으면서 그렇게 고용을 꺼리면서 결국은 이 구매력 약화로 이어진 분위기인데 K자 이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. 그렇다면 연준의 여기 판단은 어떻게 될까요? 지금까지 실업률이 4.4에서 4.6으로 올라가면서 이거 심각하다 생각해서 연준이 세 차례 연속 금리를 동결, 계속 6연속 동결하다가 3연속 인하했거든요. 그럼 다음에 이제 인하냐 동결이냐인데 지금 분위기는 좀 조심스럽습니다. 나쁘진 않은 상황인데 그렇다고 좋다 보기는 애매하죠. AI가 이제 본격적으로 고용에 영향을 주고 있고, 그리고 관세로 인한 불확실성도 여전합니다. IEEPA, 그 국가경제긴급 권한법이죠. 트럼프 대통령의 이 상호관세 부과가 과연 적법했느냐에 대한 판단이 아직 대법원 판단이 내려지지 않았어요. 14일쯤 내려질 걸로 보이는데요. 그것도 이제 불확실성 요인 중에 하나고요. 그러면 이제 남은 선택은 과연 이제 낮추면은 이 물가 인상을 혹시 자극할 우려가 있느냐 이제 그건데, 지금 물가가 이렇게 오를 정도로 분위기가 썩 좋진 않아요. 그러면은 금리를 한 번 더 인하할 수 있느냐? 한 번 더 인하할 가능성도 있고 동결하고 일단 상황을 지켜볼 수도 있겠죠. 둘 중에 이제 하나 아마 결정을 할 것 같은데, 이 와중에 또 이제 친 트럼프 스티븐 마이런 연준 이사는 아예 6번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. 그래서 1.5%포인트 금리를 인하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어요. 뭐 그건 사실 아마 실제 그렇게 해도 마이런 아마 이사가 놀랄 겁니다. 본인이 말한 것도 사실은 이게 트럼프 대통령 하는 것처럼 일단 말도 안 되는 그걸 던져놓고 그 다음에 이제 평균치 맞추려는 좀 약간은 좀 딜을 위한 그런 억지를 부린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글쎄요, 진짜 판단이 어떨지 지금 월가에서는 연준을 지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